2014년 10월 29일 수요일부터 30일 목요일까지 이틀간 본관 1층 로비에서 창의적 종합설계 경진대회가 있었습니다. 현장실습지원센터와 공학교육혁신센터가 공동 주관한 이번 대회는 창의적 설계 능력을 갖춘 공학기술 인력을 양성하고 우수과제 포상을 통한 재학생들의 자긍심 고취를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총 43개의 팀이 참여했으며, 참가 학생들이 직접 기획, 설계, 제작한 종합설계 작품을 대회장에 전시하고 발표를 통해 선문대학교 지도교수 및 외부 심사위원 등으로 구성된 심사위원들에게 과제를 평가받는 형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참가 학생들의 기발하고 참신한 아이디어에 선문대학교 학생들의 관심도 뜨거웠습니다.
이번 대회에 참여하게 됨으로써 제가 직접 설계를 해보고 또 그 설계 과정을 통해서 직접 제작을 함으로써 많은 것을 얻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식스텐 화이팅!
때 왕복 시간이 24분이 걸립니다.
공정한 심사 끝에 기계공학과의 메스크즈팀의 E-Board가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E-Board는 extreme, eletronic, eco-friendly, enjoying을 뜻하는 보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데요. 타는 사람이 전대.
그 뒤를 이어 스포츠과학과의 메아리팀이 총장상을 수여받았습니다. 특히 메아리팀은 총장님께 직접 운동기구를 시연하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컴퓨터공학과 팀 로우캣팀의 정보 유출 방지 솔루션 OPS가 금상을 수여받았습니다.
지금 대상을 받아서 너무 떨리고요. 이제 학교 다니면서 이런 큰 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일단은 돈이 있어야 제작을 하기 때문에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제 돈이 모이고 이제 경제적 여건이 되면 이제 점점 이제 저만의 보드를 점점 더 개량하고 대량 생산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업을 하고 싶다는 거죠.
선문대학교 학생들의 빛나는 아이디어와 함께 밝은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이상 Sunmoon Weekly News 정은성 기자였습니다.